그리고 좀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PTSD 올 것 같은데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Cheers. 그럼 저도 보트 타죠 뭐.
You also wanna go with us in a boat?
안녕하세요. 여기는 코소보 프리슈티나입니다. 오늘 여기 프리슈티나를 떠나서 북마케도니아의 수도인 스코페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다음 버스가 13분 뒤에 있는데 그거 못하면은 1시간 30분을 거기서 기다려야 되거든요. 자, 그럼 북마케도니아 스코페로 가보시죠. Let's go. 미니밴이고 도착하자마자 스코페 가냐고 누가 물어봐가지고 이게 8.5유로라고 합니다. 갈게요. 에어컨이 따로 없어요. 주변에. 앞에 운전석에서 나오는 걸 받아야 되나봐. 아니네요. 출발하니까 뒤에 에어컨도 틀어준다. 땀은 식히면서 갈 수 있겠습니다. 자, 가보자 스코페. 여기도 이거 뭔가 적어야 되나 보네요. 코소보에서 들어가고 나갈 때는 다 이걸 적어야 되나 보네. 쓰는 거는 뭐 딱히 별거 없고 그냥 여권 번호랑 이름만 적으면 끝납니다. 요금은 거의 국경 넘어가기 직전에 받네요. 아, 여기가 이제 입국 심사하는 데인가? 출국 심사는 따로 내릴 필요 없이 버스 안에서 여권 걷어간 다음에 끝납니다. 출국 심사 끝나면은 바로 입국 심사하는 데 도착합니다. 북마케도니아 국기가 보이네요. 질문도 따로 없습니다. 그냥 내려서 도장 찍어주고 끝. 마케도니아 스코페 도착했는데 제가 산 이심이 여기 인터넷 되는 걸로 봤는데 여기도 인터넷이 안 되나 봐요. 젠장. 터미널 도착했는데 밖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호스텔 그냥 버스 정류장하고 가까운 데로 잡았습니다. 인터넷이 일단 안 되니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숙소 체크인은 아까 끝났는데 오늘 잠깐 라이브 방송을 하느라 이제 city에 나왔습니다. 호스텔 잡은 데서 한국 어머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좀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제가 이제 다음으로 넘어갈 나라가 불가리아랑 루마니아인데 모르고 있었는데 올해 4월부터 불가리아랑 루마니아가 쉥겐 국가가 됐대요. 근데 일단 그 걱정은 떠나는 나라고 일단 여기 마케도니아 스코페 좀 구경해 볼게요. 지금 여기 있는 곳이 스코페 스톤 브릿지라는 곳이고, 아, 이 스코페도 새롭긴 합니다. 누가 여기 오면은 동상들이 사이즈가 어마어마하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진짜 동상들 사이즈가 엄청 크긴 해요. 저게 알렉산더 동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기에 있는 동상이 알렉산더 아버지 동상이라고 해요. 지금 여기서도 제가 인터넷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정보 전달이 좀 힘들 수도 있어요. 내일 정보 전달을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 main street 쪽만 좀 돌아다녀 볼게요. 이 지금 동상들 쫙 깔려있는 여기가 마케도니아 스퀘어입니다. 이게 알렉산더 3세 동상, 가까이서 보니까 더 크죠? 어우, 저기 문도 있고 여기 마케도니아는 유럽풍 느낌 나는 건물들이 꽤나 있네요. 그리고 제가 뭐라고 했죠? 여기 북마케도니아 수도인 스코페가 마더 테레사의 고향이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 마더 테레사의 memorial house가 있습니다. 보면은 시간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9시부터 20시, entrance는 free entrance라고 써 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들어오면은 작은 동상도 있고, 여기 왜 기다리고 계신 거지? 어디로 들어가서 구경하는 걸까요? 이 위로 올라가는 건가 보다. 여기 보면은 아래 기념품 샵 있고, 이거는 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문이 이렇게 닫혀 있는데 들어갈 수 있는 거가 열리네요. 위에 층까지 이렇게 두 곳의 장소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예배당인가 보네요. 그래도 여기 memorial house가 문 여는 시간이 꽤 늦은 시간까지 열어가지고 구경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옆에 성당인가? 이거는 지도상에 뭐 표기도 안 나와 있고 완공이 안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쪽이 main street인 것 같긴 한데 사람이 엄청 없습니다. 이쪽이 아니라 아까 스톤브릿지 지나서 그쪽인가? 그쪽으로 이동할게요. 여기는 더 간다고 뭐가 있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예, 광장에 싱크홀이 하나 있네요. 예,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내가 지금 가는 길도 언제 빠질지 몰라. 저 반대쪽에 스코페 성도 있고, 근데 스코페 성은 지금 문 닫은 시간이고, 저쪽으로 가면은 Old Bazaar, Old Town 쪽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코소보 프리슈티나는 대체적으로 사람이 엄청 많은 것 같았는데 마케도니아 스코페는 사람이 엄청 없네요. 여기가 main street이 아닌가? 근데 여기가 아니면은 다른 데가 main street일 수가 없어.
멀리서 봤을 때 이 동상은 그렇게 안 큰 줄 알았는데 이 동상이 더 높은 것 같은데요. 이제 여기 옆에가 스코페성, 그리고 여기 옆에가 Old Town, Old Bazaar에 있는 그 거리인 것 같습니다. 61 데나르가 1유로거든요. 근데 젤라또 아이스크림 한 scoop이 50 데나르입니다. 아, 그렇다는 거는 여기가 더 물가가 저렴하다는 거죠. 1유로가 안 하니까. 여기도 생각보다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뭐야? 이게 왜 이렇게 사람이 안 살지? 아, 여기 길거리에 우산이 놓여져 있네요. PTSD 올 것 같은데. 센텐데르, 갑자기 센텐데르 기억나려고 하네. 조금만 그 도입 부분에서 지나왔는데 뭐 여기 가게들이 문이 다 닫혀 있어요. 시간도 좀 늦었고 비가 온다고 돼 있었는데 결국 비가 오네요. 그냥 오늘은 숙소 일찍 가서 쉬고 내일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그럼 다들 뭔지 아시죠? 내일로. 자, 스코페 이틀차입니다. 오늘 칼레 요새, 스코페 요새랑 여기에서 버스 타고 한 3, 40분 가면 있는 마카 캐년이라고 있어요. 그 캐년 갔다가 보헤미안 길거리라고 하는 데바르 말로 그 길거리를 가고 밥 먹고 일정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일단 버스 터미널에서 마카 캐년 가는 버스가 있는데 지금 근데 시간대가 어떻게 있는지 몰라서 버스가 지금 가는 게 바로 있으면은 마카 캐년부터 갈 거고, 버스 시간 텀이 좀 길면은 스코페 요새 구경한 다음에 빠르게 다시 버스 정류장으로 돌아와서 마카 캐년 갔다가 마지막에 그 보헤미안 길거리를 가보려고 합니다. 어차피 숙소가 버스 정류장하고 엄청 가까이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시간 확인한 다음에 이동 경로를 선택해 볼게요. 보니까 여기 버스 station이 아니라 버스 station 옆에 이쪽 옆에 빨간 버스들 있는데 이쪽으로 와야 됩니다. 여기서 60번 버스 타면 되거든요. 이건가 보네요. 60번. 마카 캐년 가는 게 이게 1시 50분, 3시 30분. 아, 일단 이 1시 50분 거 타긴 해야 되겠다. I want to buy 마카.
Ticket?
Yeah.
What? For you?
Yeah, one people.
$150, two way, go and back.
Yeah. 150.
Yes.
Yeah. Thank you. 이렇게 버스 카드로 줍니다. 가격은 60에 한 1유로라고 보는 거니까 왕복으로 2.5유로 정도 됩니다. 150 데나르였으니까 저기 60번이 있으니까 여기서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버스 시간이 한 5분 정도 지났는데 안 옵니다. 그 티켓 파는 곳 가서 물어보니까 한 10분 정도 늦을 것 같다고 하는데 언제 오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30분이 지났는데도 버스가 안 와요. 아, 이러면은 갔다 와가지고 성 내부를 못 들어갈 것 같은데. 거기까지 버스 타고 가는데 1시간이 안 걸리는데 지금 버스가 1시간 정도 지연된 거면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1시 50분 버스, 다음 버스가 3시 30분 거였거든요. 근데 지금 3시 10분인데 버스가 안 와요. 이럴 거면은 1시 50분 버스가 그냥 없다고 얘기하는 게 맞지 않았나? 아, 난감합니다. 이거 지금 같이 버스 대기하는 친구분이 사줬습니다. 맥주를. 다 같이 맥주 한잔 하자고. Cheers. 버스가 지연된 걸로 인해서 이런 해프닝이 생겨서 또 좋긴 하네요. 오히려 좋아. 드디어 버스가 왔습니다. 뭐 어쩌다 보니까 동행이 생긴 것 같아서 캐년에서 돌아다니는데 심심하진 않을 것 같아요. 맞아요. 1시 50분 버스는 없었던 겁니다. 3시 30분 버스 탄 거네요. 이제 거의 다 도착한 것 같네요. 아니 뭐 교통 그렇게 막히지도 않는데 그냥 1시 50분 버스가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마지막 정거장인 것 같네요. 여기서부터 이제 좀 트레킹을 해서 걸어가야 돼요. 하이킹? 야, 이 옆으로는 이렇게 강이 흐르는데 물이 엄청 깨끗합니다. 위에 인공 호수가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산 위에다가 인공 호수를 만드나 원래? 아이슬란드 이후로 이렇게 자연 보러 온 게 거의 없었는데 이게 또 오랜만에 오니까 또 좋긴 하네요. 이게 마치 한국에서 계곡 가면은 옆에 레스토랑들 있는 것처럼 레스토랑도 있습니다. 보통 여행하면서 산 갔던 게 겨울 시즌 같을 때 갔는데 이 여름 시즌에 오니까 또 이쁘네요. 이런데 자주 방문해야 되는데 너무 도심만 돌아다녔죠? 뭐 동굴도 있고 보트 타는 것도 있고 카약 타는 것도 있고 이것저것 액티비티 즐길 것도 있다고 합니다. 걸어가는 길에 이렇게 기념품 파는 데도 있어요. 근데 왜 알바니아 국기가 있지? 여기는 이렇게 옥수수 구워서 파는 게 간식인가 봐요. 여기에 번데기나 고등 같은 거 있었으면 <laughs> 참 좋을 것 같은데 번데기 먹고 싶다. 버스가 시간 텀이 정말 길기 때문에 택시 기사님들이 대기를 엄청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현지인한테는 500데나르를 받고 외국인 관광객처럼 보이면은 한 1000데나르 받는 것 같아요. 만약에 한 4명, 5명 이렇게 모였으면은 택시 타는 것도 나쁜 선택지는 아닐 것 같아요. 이렇게 댐이 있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만들어진 호수를 인공 호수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가까이 와서 보면은 이렇게 댐이 있고 여기 옆에 호수.
여기에서 이제 저쪽으로 가면은 보트 타는 데 있고 이것저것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보트도 타고 카약도 빌려서 카약질도 하는 그런 곳인 것 같네요. 가격은 30분에 200데나르, 1시간에 400데나르, 3유로, 6유로 이 정도 하는 것 같네요. 그렇게 안 비싸다. 여기서 이제 선택지는 카약을 타고 카약질을 하면서 협곡을 보냐, 아니면은 그냥 걸어가면서 보냐, 아니면 보트를 타냐, 세 가지인 것 같습니다. 뭐 가격은 사실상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그리고 카약 타는 거나 보트 타는 거나 가격은 똑같은데, 이러면은 카약을 타는 사람이 누가 있어 하지만 사람들이 다 보트를 타는 게 아니라 카약을 선택하네요. 카약이 두 명이서 타면 더 싼가? 버스 터미널에서 같이 기다린 친구들이 이거 타자고 하면은 탈 생각이었는데 이 친구들도 탈 생각은 없나 봅니다. 같이 타면은 또 탔을 텐데. 아, 이제 이쪽으로 나왔어야 완전 캐년이네. 아따, 날씨도 좋아서 그림이구만. 왜 이렇게 신난 거지? BTS? BTS라고 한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 협곡 사이에 무슨 교회가 하나 있습니다. 뭐지? 신기하네. 이 교회도 한번 들어갔다 와야 되겠다. 근데 이 교회 들어가는데 입구가 문이 닫혀 있네요. 이 레스토랑도 있고 toilet도 있고. 아, 여기에 또 호텔 같은 게 있나 보네. 룸이 있네. 여기 친구들 보트 탄다고 하네요. 그럼 저도 보트 타죠 뭐.
You also want to go with us in a boat? We will all go in a boat.
야,
We need to buy tickets here and go in a boat and then 1 hour trip.
야, 아, 오케이. Yeah, let's go, man. 이게 500데나르네요. 500데나르니까 얼마야? 8유로 하겠네. Thank you. 애기도 같이 탔네요. 귀여워, 귀여워. 사실 형님들이 원하는 거는 제가 카약을 타는 거겠죠. 근데 카약 타면서 촬영을 할 수가 없어. 이게 오랜만에 필리핀 팔라완에서 hopping 투어하는 느낌도 나고, 아, 좋네요. 좋아. 역시 돈을 써야 되는구나. 걸어서 다닐 거 생각했는데 걸어서 갔으면은 뭐 이거 보면서 걸어갈 곳도 없었네요. 뭐야 이거. 결국 타야 되는 거였다. 이게 한 이쯤 오니까 트레킹 코스가 보이네요. 이쪽으로 이렇게 걸어서도 구경할 수는 있습니다. 아, 걸었어도 괜찮았겠다. 아, 이 보트가 여기 cave에 데려다 주는 거구나. 그 구경한 다음에 다시 나와서 이 보트를 타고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이게 동굴을 보트 타고 들어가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요. 이게 만약에 카약을 빌렸으면은 1시간 안에 여기까지 도착도 못해. 이건 무조건 보트 타고 오는 게 맞아요. 뭐야, 근데 이 동굴 문이 닫혀 있다는데요?
뭐야 이거? 당했다. 이거 왜 문이 닫혀있어? 아니네, 보트 운전해준 친구가 여기 불을 켜고 문을 열어주나 봅니다. 이게 이렇게 여기에 전력을 공급해주고 문을 열어주네요. 와, 안에가 겁나 시원해요. 거의 그냥 냉장고 안에 들어온 느낌? 오, 야, 저기에서 이렇게 불을 켜줘가지고, 야, 이거 완전 신기하네. 아, 머리가 시릴 정도로 시원하네. 와, 뭐야. 야, 이 보트 안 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오, 상당히 이쁩니다. 와우, 잘 왔다, 잘 왔어. 사이즈는 그렇게 큰 것 같진 않고 여기에서 이렇게 내려가서 저만큼 보는 게 끝이긴 한 것 같아요. 여기까지 와서 보면은 끝입니다. 그래서 뭐 더 가는 길은 없어요. 우리 강아지 친구도 여기 와서 열심히 보고 있네. 동굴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구경하는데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이제 나가서 보트 타고 돌아갈게요. 이거 보트 안 타고 여기 동굴 올라오면은 꽤나 <laughs> 험난한 길을 걸어와야 되긴 할 것 같네요. 이제 다시 타고 그냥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이게 딱 1시간 코스인 것 같아요. 그러면 30분 코스는 어디까지 데려다주고 끝나는 거지? 남자 두 분이 타이타닉 찍으시는데 <laughs> 헝가리 친구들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보트 투어도 끝났는데 이제 문제가 돌아가는 버스가 6시 버스 다음이 9시 버스인데 지금이 6시 한 5분 정도입니다. 이 버스를 한 3시간 정도 기다려야 되는데 이게 또 문제네. 이래서 1시 50분 버스를 타려고 한 건데 망했죠? 버스에서 만난 친구들하고 그냥 레스토랑 왔습니다. 버스 기다릴 겸 같이 밥 먹고 맥주 한잔 할 것 같아요. 여기서 라키아랍니다. 이거.
Rakija.
이게 다 같이 먹는 거고, 담배 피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좀 영상 찍으면서 먹긴 좀 불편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만 남길게요. 이게 체크해보니까 7시 30분 버스도 있네요. 7시 30분에 버스가 있다고 돼 있는데 여기 택시기사님들이 9시에 버스 온다고 또 버스 한 대가 없나 봐요. 시간 안에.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이건. 그냥 기다리는 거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냥 다 같이 택시 타고 가기로 했습니다. 이 쇼부를 쳐가지고 1000데나르 달라고 했는데 700데나르에 가기로 했어요.
택시 타고 city 도착했는데 어제보다 늦은 시간인데 사람들이 훨씬 많은데요? 뭐지? 버스가 지연된 걸로 인해서 좋은 사람들 만나가지고 같이 뭐 동행하면서 여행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늦어서 저 스코페 성도 가보지 못할 것 같고 또 그 보헤미안 거리도 <laughs> 가보진 못할 것 같습니다. 이거 나한테 뭐 주고 가셨는데 Korea Day? 이게 뭐 하는 거야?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언어를. 어느 나라는 수요일도 좀 주말 같은 날이라고 얘기 들었는데 여기가 그런 건가 봐요. 수요일이라서 사람이 많나 봐. 아까 그 친구들하고 먹은 게 샐러드 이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케밥 하나 먹겠습니다. 4.5유로 정도 하는 것 같아요. Large 사이즈. 관광지가 확실히 비쌌던 게 아까 그 풀떼기만 먹었는데 그렇다고 맛없던 건 아닙니다. 그게 12유로인가 나왔는데 이게 4.5유로니까 이럴 수가. 산 위에 불 들어와 있는 십자가가 밀레니엄 크로스입니다. 버스 타고 간 다음에 케이블카 타는 게 왕복 2유로라고 해요. 저는 뭐 못 가보겠지만 궁금하신 분은 올라갔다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어떻게 버스 delay로 인해서 좋은 사람들 만나서 재밌는 여행을 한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스코페 여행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나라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모두 adiós.